가보자이.
저기도 우양.
응. 시그마다.
덤벼봐라. 파라다 파라.
어?
왜 그래?
강착 빠짐 파라 떴다.
한 대.
한 대만. 고마워.
너도 잘했다. 나 앞에 푸시한다.
죽었다. 어, 나는 화물 밀게. 음.
어, 탱 죽으면 안 되는데? 형 빠져봐.
더 때려야지.
천천히. 오, heal ban heal ban heal ban. 형 heal ban heal ban. 우, 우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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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영. 와, 오늘 롤케 이 정도인데 마스터를 못 보냈다고? 빼야돼 빼야돼.
그거 굉장히 잘하는 녀석들을 만났어.
롤케 도 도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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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야, 파라도 잡아주고 힐 밴도 넣어줬는데. 파라 다시 왔다. 파라 한 발이야.
어. 근데 그걸로 파라 맞출 수가 있어?
어, 한 발을 치긴 돼. 두 발은 힘든데. 강착 빠졌다.
시그마 잘하는데.
파라필 파라필 파라필.
파라 피해.
아, 못 맞췄다.
아이고.
나이스.
잡았다 잡았다. 아, 파라 보느라 내가 힐을 못 줬다.
아이, 참.
캐서디 형
필 필 필 필.
조심 조심. 너 강착이야.
어! 이거 딱 재울 수 있는 각이라서 안 걸어.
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.
형 힐 안 된다 난.
응. 우리 시그마 치우는 중. 아, 못 치워?
너 거기 이 층 가봐.
아 빡빡이가 존나 맛이 없는데요.
지금? 나 혼자 가도 될까?
어, 갈만할 것 같은데?
가볼게. 가는 중이야.
그 둔피 올라갔어.
어, 우리 친구 왔어.
어, 어 거기서 거기서 힐 밴 던지고 해봐.
이러면 할 수 있어.
내가 화면 묻을게.
어, 던졌어. 아, 나한테.
정크필 정크필.
나 썼어.
나, 아유, 뭐야, 이거 너.
해양. 아나 형, 아나 원, 아나 짤.
방이 시그마.
방시와 방시와. 아, 얼굴 좀 보여줘야 힐이 힐을 하죠. 둔피님.
왜 안 움직여? 우리 겐지 저렇게 뼈 빠지게 하는데.
윈도우 키 눌렀나?
아.
그렇다 하자. 긍정적인 검토.
아, 아, 아!
나 화물 밀게. 이 층 가봐.
하잇.
나누긴 굴려요. 한 번 더 밀어야 된다.
하잇.
이 층 자리 잡기 전에요. 형이 콜해줘야 돼.
하잇.
애들 다 일 층.
어. 일 층만 있으면 이게 애들 이 층만 못 올라오게 하면 돼. 그 시그마랑 캐서디 우양이 이 층 먹으면 힘들어서.
오 리퍼 나이스 텔이었어 방금.
여기 둔피 살리는 궁도 괜찮다. 나는 아, 안 아껴도 돼.
준비님? 아!
우리 아, 형, 어, 콜 돼?
아! 어 씨발 뒤질 뻔했다.
형한테 내가 이거 부수 줄게. 내 힐만 받아 형은. 롤케 살아야 된다. 갈래 말래 갈래 말래 형. 위에 글 봐봐 한번. 어, 한 번 더 아껴. 여기 둠, 어, 둠 살려라.
이거 여 여 여 와서 여 와서 가도 돼.
어, 나는 썼어 나는 썼어.
살려지요.
잘 살, 잘 살렸어. 저거 살려야 돼.
여기서 겐지궁으로도 한 번 더 살려줘야겠다, 형.
우리가 지금 갈게요.
둔피.
살았고. 애들 나온다, 이제 다.
알았어, 알았어.
좋았다.
나 왼쪽.
나이스 나노 판단.
예.
이거 봐봐.
미친, 이거 뭐야.
시그마 반.
힐 밴이 오르니.
넌 살아야 된다?
리퍼야 살려줘.
견뎌.
견뎌.
좀만 견뎌줘.
우리 겐지야?
어, 우리 겐지요. 캐서디 one이고 캐서 짤이고.
와.
잘 졌고. 와우!
근데 잘 줘도 나는
나도 한 발.
이게 어, 충환아 힘이 된다.
짤 짤 짤 짤 짤.
안 간다.
칭찬 더 해봐.
어, 너 잘해, 너.
<laughs>
그대로만 해봐. 한 대.
아니, 너
왼쪽. 이게 누구 오신 거지? 누난가?
아니 칭찬이야.
나이야.
주장님 왜 게임 저 왔는데 안, 안 들어와요. 서운하게.
나 산책하고 있어, 애들.
알았어.
나도 있어. 아, 까비. 뭐야 이거? 야야야야, 저그
리퍼랑 나랑 했어?
미친 거 아니에요?
이 층 먹어. 아, 나 이 층 먹어. 아, 아, 이 층 가, 이 층 가.
알겠습니다. 다음 주.
상대 탱 바꿔요. 라인이에요.
네. 야,
너 힐 줬어?
나는 힐 밴 넣었어.
야, heal nice heal ban. Good. 이거 이거야 이거.
와우.
이게 게임인 거야.
아이, 조용히 해.
너무 쉽게 이겼다. 어.
저 형 타이밍이 꼭 나한테 하는 것 같지 않니?
아, 난 이것만 들으면 진짜 충환이 그거 생각나. <laughs>
저 형 타이밍이
아, 왜? 왜? 뭐라, 나 듣지도 못해서 지금 뭐라는지.
아니야, 형 잘생겼다고.
그치?
그건 맞아.
아.
비가 지랄같이 오네요.
칭찬스, 칭찬스.
아, 나 오늘 너무 많이 걸었나 봐. 무릎이 너무 아파.
진짜? 쉬어야겠네.
아, 웃겨.
무릎이 시리다, 야.
아, 아, 왜 이렇게 씨발 피곤한 거야.
어머.
여보세요?
형, 푸사를 피곤한 푸사를 해놔서 그래.
그니까 부산
그것도 그렇다. <laughs> 차를 이미 바꿔놨다.
아,
예고였던 거야.
욕 나오기 피곤하네.
오늘 그 공항까지 걷느라 좀 많이 걷긴 했어요.
그래도 한 오백, 오백 번가 천 번밖에 안 걸었을 텐데.
너무 많이 먹었어. 야, 이씨, 그건 아니지.
아니 진짜야 형. 만 번도 못 걸었.
미친놈아.
<laughs> 아니 아니 막 만 번도 못 걸었어.
그냥 가길까? 만번 못 걷지.
그래. 그걸 뭘. 해봤자 천보, 천보, 이천보 걸었을 텐데.
뜨벌라마. 아, 한 삼천 번 해.
아 오케이. 봐드림.
힐 밴 넣어놓고.
여기 한조 끔살만 조심하면 되는데.
그러니. 아이고.
라인 들어온다. 라인 던진다. 안 되나?
하나 자는데
가을이 오면,
나 푸시해줄게.
일로와.
라인 못 온다. 너 피, 피 백이잖아 너.
방벽 깨져가지고.
어? 아 깨니까 괜찮.
눈부신 아침 햇살에.
막아볼게.
어. 나나나나나
나 힐 안 된다 애쉬 형.
아른거려요.
아른거려야 했나?
아니 몰라요 사실. 저 개사 엄청 많이 해요. 가사 아는 게 없어서.
난 아름다워요로 알고.
너, 너도 나랑 똑같구나.
<laughs>
나 가사를 안 외우거든.
나, 나 그래서 노래 못 불러. 남들 앞에서. 부르면 다 틀려서.
난 부르면 지상이 형이 <laughs> 뭐라 해.
니네 노래 잘하잖아.
그거 아니라고.
라인 올라왔다 여기.
어, 야, 뒤에 라인 말했다!
에.
톰, 일로와. 토마,
이 층 줘야 되겠는데? 형들?
리퍼한테 때려놨어.
리퍼 짤.
내 앞에 앉아.
톰, 일로와.
저 한, 어.
일로와.
형, 형 도와주실래요? 잡았다.
간다. 음파, 오빠, 거기. 나 같은 마음이었네?
어, 같은 마음이었구나.
어,
얘가 킬을 낸다면? 아, 라인, 라인 올라오겠다. 야, 조심해라.
라인 필인데.
라인 궁 있어.
나랑 오빠는 살았어. 음파예요, 여기.
화물 천천히 비비자.
뭐야, 이거? 뭐야?
형, 형, 밥, 밥 채워서 써야 될 듯? 아니다, 이러면 안 써도 되겠다. 잘하네, 리퍼. 리퍼 one, 리퍼 짤. 키리 one, 키리 짤.
이거 좋냐?
다 잡았어. 무양궁 다시 또 돌아요.
좋아요. 애쉬 보러 가야겠다.
걸어왔어요.
형, 저 진짜 쌉캐리 중, 형.
닥쳐.
넵.
여기 여기 리퍼 리퍼 형 힐, 힐 리퍼.
한조 리퍼 한 대 때려놨어. 떨어졌을걸?
거점을 갔나? 거점 체크 중. 안 보인다. 저 리퍼 케어 있대?
한조.
우리 리퍼 내 앞에 아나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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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태워가지고 바로 해놨다.
미안하다.
이거 밥 써야 돼 형? 만약에 안 되면
필인데 쓰면은 이길 수 있...
죽기 전에 밥 써줘. 우리 우리 둔피 누웠어.
야, 미친 라인 필 감사합니다.
나이스 밥. Nice.
와!
Nice heal ban.
왜 이래?
밥 살려 밥 살려. <laughs>
리퍼가 살려줘.
야야 너 너 뒤에 너 뒤에 너 뒤에 친구야 내려.
아, 나도 아는데.
오케이 무빙 쳐. 왼쪽 오른쪽.
아!
잠깐만 이러면 변수인데?
이렇게 왔어.
잠시만. 너 우양 공 쓰면
방금 쳤어.
부럽다.
형 옆에.
난동.
응, 써 늦었어 넌. 한조.
뭐야 이거?
한조 원.
아!
잡아 잡았어. 끝 끝 끝.
벌레 이거 뭐야? 잡았다. 에헤. 이게 뭐니?
빅토리.
꼬리. 성? 우리 애들도 좀 죽여줄 거서.
<laughs> 연대체.